그럼 이제 82페이지 나갈게요. 이거 중학교 때 나간 거라서 선생님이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갈 거예요. X에다가 플러스를 그럼 가장 간단한 숫자 1이죠? 1 집어넣어봐요. 그럼 y는 x분의 1, 1,1, 1,1 여기 찍히죠? 선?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 여기 생기면 맞은편 생긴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보자. 그럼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여기 그래프 맞은편에 이쪽 생긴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 1, 2, 3, 4, 1, 3 분면 지나고 1, 2, 3, 4, 2, 4 분면 지나고요. 그리고 x축, y축 다 안 지나가죠? 그래서 x가 0, y가 0, 그러니까 x 정의역, y 치역 모두 0을 제외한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 그래서 여기 못 지나서 우리가 점근선이라 그러지? 그래서 점근선은 x축과 y축을 말을 하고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원점에 대하여 이쪽 이쪽 똑같잖아요. 접었다 핀 것처럼 데칼코마니죠? 이쪽도 똑같죠? 그리고 유리함수 요꼴인데요. 니네 이거 너무 어려워. 그래서 선생님 문제 풀면서 설명할게요. 밑에 문제 보자. 유리함수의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구하여라. 그럼 정의역은 우리가 집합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집합, 괄호 그리고 x bar 쓰고 그 다음 이 밑에가 0이면 안 되니까 x가 0이 아닌 실수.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치역은요, y잖아. 근데 얘들아 y도 요거는 지금 그려보시면은 x가 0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x가 1이면은 1,3 여기 지나죠. 그 다음에 x가 3이면은 3,1 여기 지나죠. 2 왜 안 집어넣었어? 선생님 분수 싫어해. 그래서 여기 이런 그래프 나오고요. 동글 이렇게. 그러면 이쪽 나온댔죠? 왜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요? 그럼 마이너스 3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동일한 그래프 나올 거예요. 마주보고 있는 애 이렇게. 그러면 얘들아 너희 눈치챘겠지만 x가 0 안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y가 0도 안 들어가죠? 보이세요? 왜냐면 얘들아 이 위에 숫자가 3이 나왔는데 여기 무슨 숫자를 집어넣어도 우리는 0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위에 0이 나와야지 0이 나올 수 있거든. 이해 가세요? 그래서 치역 y도 y bar y는 0이 아닌 실수. 이렇게 하는 거고요. 점근선은 안 지나가는 얘네들이 지나갈 수가 없는 선. 그래서 x축, y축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됐나요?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은 정의역은요. 역시 이 밑에 0이 안 나오면 되니까요. 아까랑 똑같아. x bar x가 0이 아닌 실수. 됐나요? 얘도 그림 그려보자. x에 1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요쪽 지나죠? 그 다음에 미안. 선생님 너무 <laughs> 급하게 했다. 이거 아니에요. x 1 집어넣으면 y가 마이너스죠? 이쪽 지나네요. 그치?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y는 플러스 1 이쪽 지나죠? 맞은편. 제대로 됐죠? 그럼 역시 여기 여기 안 지나가네. 그치? 아까랑 똑같아. y bar y가 0이 아닌 실수. 이게 치역. 그 다음에 점근선 역시 똑같아요. x축, y축. 됐나요?
그러면 밑에 문제 풀어보자. 얘들아, 이 그래프 어떻게 고치냐면요. 선생님이 쉽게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밑에 이게 있는데 위에도 이게 있으면 약분돼서 좋잖아. 근데 없죠? 그래서 이렇게 괄호하고요. 2x니까 2x 만들려면 여기 이렇게 2 곱해요. 됐어요? 그럼 여기 2x 빼기인데 얘는 더하기 1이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더하기 3 해주면 똑같아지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고치냐면은 y는 뒤에 거 먼저 써요. X 빼기 1분의 3. 그 다음에 뒤에 거 약분약분해서 이렇게 고칠 수가 있어요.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래프가 모든 거 싹 다 지우세요. 싹 다 지우면 어떻게 되냐면 이 그래프가 이동한 거거든요. 여기 여기 지우세요. X축으로 얼마큼 이동했을까 얘들아? 1만큼 이동한 거예요. Y축으로는 너네 이거 기억나니? 선생님이 이렇게 쓰는 거라고. Y축으로 얼마큼? 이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한 그래프예요. 그래서 있잖아. 얘는 그림을 그려보면요. 원래는 X축, Y축이 점근선이었잖아요. 근데 X축으로 1만큼 이동했으니까 아까는 점근선이 여기여서 X가 0이 아니다 했는데 지금은 1이 아닌 실수 이렇게 나와요. 정의역이. 그럼 Y는 2가 아닌 실수 나오겠죠? 쉽죠? 그리고 점근선은 X는 1, Y는 2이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리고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다? 얘들아, 우리 아까 요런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0, 0을 중심으로 대칭이랬잖아요. 근데 이 그래프는 여기에서 X축으로 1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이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 기준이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1, 2를 1, 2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뒤에 문제 다시 풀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